안녕하세요. 요리하는 y군입니다. 오늘은 수비드로 채끝 스테이크를 만들 거예요. 등심이 고소한 맛이라면 채끝은 식감이 부드럽고 연한 맛이 있어서 어린이나 연세 드신 분들이 드시기 좋다고 하네요. 자, 가시죠. 재료는 채끝 500g, 마늘, 양송이버섯, 샬롯, 로즈메리, 버터입니다. 먼저 고기의 겉면에 있는 수분을 제거해 주세요. 고기 두께가 3에서 3.5cm네요. 스테이크 하기에 딱 적당한 두께예요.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줍니다. 소금과 후추가 잘 스며들게 마사지도 해주면 좋아요. 잡내를 없애기 위해 로즈메리도 넣어줍니다. 전 스테이크용 소고기 수비드는 보통 57도에서 2시간 30분 정도를 해줘요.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랩으로 막아주세요. 수비드 하는 동안 소스 재료 손질을 할 거예요. 샬롯을 잘게 썰어주세요. 버섯은 통으로 구울 거라서 오늘은 이게 전부예요. 사실 통감자 구이를 했는데 살짝 덜 익어서 영상에서 뺐어요.
수비드한 고기 겉면의 수분을 제거해 주세요. 수분이 있으면 구울 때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팬에 두세 푼 정도의 버터를 녹여줍니다. 올리브 오일도 상관없어요. 마늘을 먼저 넣어서 버터에 마늘향을 입혀줍니다. 고기를 넣은 후 겉면을 익혀주세요. 불은 세지 않아도 괜찮아요. 맛있는 소리죠? 고기를 꺼내서 5분 정도 레스팅을 해줍니다. 레스팅하는 동안 소스를 만들 거예요. 고기를 구운 팬에 잘게 썬 샬롯을 넣어줍니다. 샬롯이 익었을 때쯤 버섯을 넣어주세요. 샬롯과 버섯은 빨리 익어요. 와인 반잔 정도를 넣어주세요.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준 후 졸여주세요. 버섯, 마늘, 샬롯 향이 어우러져서 맛있게 될 거예요. 플레이팅입니다. 잘 되겠죠? 먼저 고기를 넣고 버섯, 마늘 순서로 올려줄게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드시죠. 고기도 잘 익었고요.
맛있게 먹을 수.
오늘도 즐거운 식사였습니다.
오, 딱
코로나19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요. 손과 얼굴을 비누로 자주 씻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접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